내 사랑하는 친구 준왕아, 그리고 장교회장 준왕아, 일 년 동안 뭐 학생회 열심히 했고, 그리고 장교회장 하면서 더 친해진 것 같은데, 어, 장교회장, 회장, 부회장 할 거, 할 시간도 얼마 안 남았고, 그리고 이제 이 학년도 끝나고 삼 학년 되니까 우리 공부 열심히 하고, 너 시험 잘 봐갖고 또 망했다고 찡찡대지 말고 때리고 싶으니까. 사랑해, 준왕아.
안녕 준환아. 어, 지금 함께 팔 반에서 동고동락하고 있는 재원이야. 우리가 학생회에서 처음 만났을 때부터 벌써 이 년이 다 되어가네. 어, 우리가 처음 만났을 때는 작년에 학생회 활동도 별로 없고 반도 다른 반이라서 우리가 만날 일이 거의 없었지만 올해 같은 반이 되고 같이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우리 둘이 많이 친해진 것 같다고 나는 느낀 것 같아. 우리 학생회 대장으로서 항상 우리 애들들 잘 챙겨주고 나한테도 너무 친절하게 그리고 유쾌하게 다 잘 대해줘서 너무 고마워. 어, 남은 학생회 활동도 우리 함께 같이 기운 넘치고 즐겁게 해나갔으면 정말 좋을 것 같아. 준아 안녕.
안녕 석훈아, 난 너의 친구 서원이야. 이제 석훈 이게 처, 처음에 이 학년 팔 반 왔을 때 너를 처음 본 순간 이제 막 좀 무섭겠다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한 몇 주 정도 지나고 나니까 서로 이제 친근해져가지고 같이 다가가면서 또 같이 노니까 굉장히 재밌는 친구더라고. 근데 석훈이가 이제 뭐 나랑 한 반이 되면서 나, 내가 뭐 장난도 많이 치고 막 선 넘는 장난도 많이 쳤겠지만 너가 이제 항상 잘 받아줘서 나는 또 이제 어김 막 좀 부담 없이 칠 수 있었던 것 같아. 이제 앞으로도 이제 친구로서 잘했으면 좋겠고 뭐 더 우리 사이가 발전돼서 나중에서 이제 술 한 잔 어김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친구가 되었으면 좋겠다. 석훈아, 사랑한다.
민준아 안녕.
민준아 안녕.
난 너의 친구 태근이야.
나도 너의 친구 종일이야.
어, 우리가 함께한 세월이 언 이 년 가까이 돼가고 있는데 이렇게 너와 고등학교 생활을 고등학교 생활에 반갑게 같이 보내게 되어 기쁘고
너랑 나도 너무 행복해.
행복하다.
너랑 이 학년 때 만났는데 정말 정말 좋은 친구를 만난 것 같아.
어, 성인이 돼서도 꼭 연락하고 지내고 원하는 학교와 진로 명확히 정해서 꼭 이루길 바래.
너도 똑같은 마음이야.
안녕.
안녕.